아멘. 이 시간 우리 구약성경 191쪽 레위기 27장 말씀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읽겠습니다.
제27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네가 정한 값은 20살로부터 60살까지는 남자면 성소의 세겔로 은 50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30세겔로 하며 5살로부터 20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20세겔로 하고 여자면 10세겔로 하며 1개월로부터 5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은 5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은 3세겔로 하며 60살 이상은 남자면 그 값을 15세겔로 하고 여자는 10세겔로 하라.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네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라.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 다 거룩할 것이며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요, 제사장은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이 제사장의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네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제사장이 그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은 제사장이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 사람이 자기 집을 물으려면 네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자기 소유가 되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마지기 수대로 네가 값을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은 50세겔로 계산할지며 만일 그가 그 밭을 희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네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만일 그 밭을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물으려면 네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소유가 될 것이요, 만일 그가 그 밭을 무르지 아니하려거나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무르지 못하고 희년이 되어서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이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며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너는 값을 정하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하고 그는 네가 값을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지며 그가 판 밭은 희년에 그 판 사람 곧 그 땅의 원주인에게로 되돌아갈지니라. 또 네가 정한 모든 값은 성소의 세겔로 하되 20게라를 한 세겔로 할지니라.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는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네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하여 물을 것이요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면 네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치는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십일조를 물으려면 그것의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10번째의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아멘. 오늘이 레위기 마지막 시간이고 내일부터는 민수기를 또 살펴보게 됩니다. 홈페이지에 보면 그 민수기 개론에 대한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 꼭 한번 살펴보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계속 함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서원과 또 십일조에 대한 크게 두 개의 틀로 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는 서원에 관한 말씀을 특별히 그 중에서도 사람에 대한 서원에 대한 부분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서원에 대한 부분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1절부터 4절까지는 사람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에 대한 서원이고, 9절부터 13절까지는 가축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는 서원이며, 14절과 15절은 자기 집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라는 측면의 서원입니다. 그리고 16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의 기업으로 받은 밭을, 이 토지를 내가 서원으로 할 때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부분을 나누고 있죠. 특별히 오늘 우리는 1절부터 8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이 사람에 대한 서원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특별한 은혜를 받게 되면 서원을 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오해하지 말 것은 이 당시의 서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런 서원, 그래서 꼭 목회자로 세워야 되는 그런 서원, 예를 들면 사무엘을 드리고 삼손을 하나님께 바치듯이 하는 그런 서원이 만을 의미하지는 않았다는 거죠. 어떤 서원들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그 기간을 정하고 그 기간만큼 봉사하고 난 이후에 다시 자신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예컨대 이런 것이죠. 제가 1년 동안 하나님의 성막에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서원했다면 1년 동안 그 성막에서 섬기고 나서 그 뒤에 기간이 지나고 나면 자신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서원들은 대개 단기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혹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는 측면의 약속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같은 맥락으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변수가 생기는 겁니다. 내가 은혜 받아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겠다고 서원까지 했는데 변수가 생기죠. 예를 들면 서원을 지키기 힘든 상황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런 경우가 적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만약 서원을 지키지 못할 경우 제사장을 통해 하나님께 대가를 드리게 했고, 그러면 그 서원 드린 것을 면제시켜주는, 서원을 이행하지 않아도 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3절부터 7절까지 말씀인데요. 20세부터 60세까지 남성과 여성, 또 5세에서 20세까지, 또 1개월에서 5세까지, 60세 이상 된 남성, 여성, 이렇게 크게는 4개 축으로 나눠서 사람들마다 하나님 앞에 이 서원을 대신해서 면제하기 위해서 드려야 했던 비용이 얼마인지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예를 들어서 20세부터 60세 같은 경우는 남성은 은 50세겔을 내고 여성은 은 30세겔을 내라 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한 세겔이 얼마일까요? 한 세겔은 여성이 아니라 건장한 남성이 버는 한 달의 월급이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여기 20세부터 60세에 해당되는 남성의 경우 얼마를 내야 되는 겁니까? 은 50세겔을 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50개월치 월급을 내라는 겁니다. 만약 한 달 월급을 건강한 남자니까요, 이 중에는 아마 20대 같은 경우는 적겠지만 40대, 50대 같은 경우 오늘날 따지면 한 300만 원 정도는 그래도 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건강한 남자들이라면. 그렇게 한다면 약 1억 5천만 원 정도 되는, 여성 같은 경우는 은 30세겔이면 거의 한 9천만 원 정도 되는 결코 적지 않은 비용이 있습니다. 내가 서원을 했는데 사정이 생겨서 서원을 더 이상 진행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럴 경우는 이렇게 20세에서 60세 경우 남자들은 한 1억 5천을 내면 없었던 일로, 여성 같은 경우 9천만 원 내면 그 서원 없었던 일로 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서원을 지키지 못할 경우 지불해야 하는 면제비의 규모가 엄청났습니다. 당연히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한 가지 예외 조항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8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라. 어떻게 하라고요? 그 사람의 경제적인 형편에 맞추어서 원래 세워졌던 금액을 조정해라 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걸까요? 여긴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서원은 무조건 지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서원의 면제비를 적게 내더라도, 너희 형편에 맞게 내더라도, 예를 들면 하나님 저는 한 세겔밖에 못 내겠습니다. 그래? 그럼 넌 한 세겔만 내. 물론 개인이 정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그 사람의 형편을 보고 정해주는 것이긴 하지만, 이렇게 적게라도 무조건 내게끔 하신 이유는 아무리 가난해도 네가 하나님 앞에 했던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 라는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면제를 시켜준다면 아마 서원이 남발되었겠죠. 실제로 솔로몬은 전도서 5장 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여러분, 이게 그냥 빨리 하라는 걸까요? 그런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두 번째 의미가 더 중요합니다. 그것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배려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는 부자도 있고 중간 정도 수준에 사는 사람도 있고 아주 가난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신앙생활 하다 보면 부의 유무와 상관없이 은혜 받을 때가 있습니다. 부자기 때문에 은혜를 더 많이 받고 가난하기 때문에 은혜를 더 적게 받는다, 아니면 반대로 가난한 사람이 은혜도 더 많이 받고 부자인 사람은 은혜를 못 받는다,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부에 상관없이, 유무에 상관없이 누군가 은혜 받고 감동을 받을 때가 있죠. 그럼 누구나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싶어하고, 이를 구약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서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살다 보면 이 서원을 갚기 어려운 상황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예컨대 건강했던 몸이 갑자기 병이 든다거나 어디가 부러진다거나 부모님이 돌아가신다거나 전염병이나 여러 가지 환경적인 영향으로 서원을 갚을 수 없는 상황이 찾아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럴 때 부자들은 1억 5천이라는 돈이 여전히 부담스럽긴 하지만 내지 뭐 하고 마음의 부담감을 다 털어버릴 수 있습니다. 서원을 갚는 대신에 면제금을 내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반면에 가난한 사람은 무조건 면제금을 낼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웬만하면 서원을 지킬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만약 재량권을 주지 않고 금액을 조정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만 하게 된다면 돈 많은 사람은 서원에서 자유로울 수 있지만 돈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은 병이 들어도 천재지변이 일어났어도 가족이 돌아갔었어도 헌신할 수 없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헌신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도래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런 상황까지도 염두에 두시고 가난한 사람들, 사회적인 약자인 사람들을 배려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교회는 이런 곳이 되어야 합니다. 돈 많은 사람, 영향력 있는 사람은 고개를 빳빳이 들 수 있고 돈 없는 사람, 힘 없는 사람들은 고개 숙이는 곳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조건과 상관없이 누구나 하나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곳, 그리고 그렇게 수고하고 헌신한 사람을 동일한 관점으로, 돈 많이 했다고 그 사람은 돈을 많이 냈기 때문에 더 많이 박수 주고 앞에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똑같이 하나님 앞에 헌신했다는 그 행위 하나만으로도 귀하게 여김받을 수 있고 동일한 가치로 존중받을 수 있어야 하는 곳, 교회는 바로 그런 곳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주변에 용인 지역에서 꽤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다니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들을 종종 듣게 됩니다. 듣고 보니 그런 분들이 교회 등록하면 교회적으로 막 사람들 앞에 이런 분이 등록했다고 소개하고, 또 목사님이 따로 시간 내서 그분하고는 막 밥을 먹으려고도 하고, 직분도 사역도 빨리 막 맡기려고 한다고 합니다. 혹여나 이 사람 교회에서 떠날까 봐 벌벌 떠는 거죠.
물론 그러면 또 그분은 또 크게 헌금하거나 교회를 위해서 뭔가 이름이 날 만한 큰 일을 봉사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서로 힘을 실어주고 그러다 보니 그런 사람들이 점점점 모여드는 경향이 있는 겁니다. 물론 한 사람이라도 귀하게 여긴다는 마음 자체에서는 이 모든 행위가 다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것보다 영향력 있는 사람, 돈 많은 사람, 힘 있는 사람 우리 교회 다녀 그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다 보면 돈 없는 사람, 영향력 없는 사람, 하루하루 벌어야지만 겨우 먹고 살 수밖에 없는 사람들은 마음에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일부러 크게 헌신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그런 분의 이름을 누가 얼마 했습니다, 교회 앞에 드러내지 않습니다. 교회 헌금란에 동일하게 이름을 적습니다. 물론 사랑의 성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부러 지역사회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특별히 가정 가운데 일이 있거나 기념할 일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공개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헌금이나 또 그분이 큰 일을 했을 때는 오히려 큰 일을 했을수록 그분의 이름을 교회 앞에 드러내지 않습니다. 일부러 제가 전화를 합니다. 사실 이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교회 앞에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주보 앞에 광고하지 않겠습니다. 혹시라도 그것 때문에 누군가 마음에 상처받는다면 성도님이 하신 것이 본인에게도 교회에도 덕이 안 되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제가 일부러 따로 전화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헌신하는 분도 참 중요하고 교회에 필요하지만, 그렇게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그래서 또 다른 모습으로 상대적으로 적게 헌신할 수밖에 없는 분들 또한 너무나 교회에서 중요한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시대는 경제적으로 돈 잘 버는 것을 개인의 능력으로 보는 경향이 있지만, 그래서 돈 잘 버는 사람은 능력 있고 돈 잘 벌지 못하는 사람은 무능해 라는 의식이 팽배하죠. 그런데 돈 잘 버는 것은 개인의 능력만이 절대적인 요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종종 신학자들은 돈 잘 버는 것은 은사다라고 말합니다. 은사라는 말이 무엇일까요? 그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거죠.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그 사람에게 그런 능력을 주신 겁니다. 그리고 은사이기 때문에 그것을 쓰는 과정에 있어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신 목적에 맞게 사용해야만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달란트 비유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5달란트를 받아서 결국 5달란트를 더 남겼고 10달란트를 남긴 사람이 있습니다. 2달란트를 받은 사람이 2달란트를 더 모아서 4달란트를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사람들이 5달란트가 10달란트가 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5달란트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그 가운데 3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준 사람은 그에 맞게 3달란트는 6달란트, 2달란트는 4달란트, 1달란트 받은 사람은 2달란트밖에 못 만들어냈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런 환경을 주셨기 때문에 5달란트를 가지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람은 5달란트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이고, 2달란트 받은 사람은 2달란트를 가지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2달란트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각각의 사람을 다 칭찬하시죠. 너는 왜 2달란트로 3달란트 정도 더 남겨서 5달란트 만들어낼 수 있는데 왜 그거 그만큼 못했니? 하지 않습니다. 10달란트를 만들어낸 사람이나 4달란트를 만든 사람이나 하나님 동일하게 판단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하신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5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 재능으로 너는 더 잘 살고, 2달란트 받은 사람은 난 그건 이 정도 능력밖에 없으니 어쩔 수 없이 이 정도 삶에 만족해 라는 의미일까요? 그렇지 않죠. 이 달란트 비유의 초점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이 달란트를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5달란트를 받은 사람, 남겨서 10달란트를 남긴 사람, 또 2달란트로 4달란트를 남긴 사람, 거기 1달란트 남긴 사람은 그게 끝이었지만 만약 1달란트 받은 사람이 하나 더 더해서 2달란트를 만들어냈다면 자기 능력으로 이런 것을 만들어냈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돈 잘 벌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이라 생각하고 낮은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나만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주신 목적에 맞게 교회를 위해, 약자를 위해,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공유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물론 돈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내가 누군가보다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왜 잘할 수 있게 하셨을까요? 나보다 그것을 못하는 사람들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라고 나에게 그런 은혜, 은사를 주신 겁니다. 그럴 때 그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가치가 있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 같은 영적인 시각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을 살아가고, 또 우리 같은 시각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렇게 하나님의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지고 든든히 세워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